자, 오늘은 취업난 모드를 해볼 건데요. 우리 심즈 세계에서는 취업난이 전혀 없다. 어, 여러분이 취업을 하고 싶다, 내가 의사가 되고 싶다, 그러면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되면 돼. 전화해가지고 저 들어갈게요 하면은 무조건 취업을 시켜주는 그런 마법의 세계거든요. 그렇지만 현실은 이제 다르죠. 이제 내가 의사가 되고 싶다고 해서 갑자기 저 의사 할게요, 병원 가서 이 난리 떨면은 쫓겨나겠지. 그래가지고 나온 모드가 이제 좀 현실성 있는 취업난 모드인데요. 오늘 요거를 해보려고 한번 백수심을 먼저 만들어 볼까 해요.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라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<laughs> 해볼게요. 근육량은 빵이다.
Ah, moosh.
왜냐면은 이제 움직이질 않아요. 맨날 컴퓨터만 하고 걸어다니지 않으니까 하루에 뭐 백 보 걸어도 많이 걸은 거기 때문에 근육이 다 죽었어. 그리고 살은 좀 쪄요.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면은 좀 살이 많이 빠지는데, 여러분 우리 모두 행복한 백수가 되자. 지금 이 심즈에서만큼 좀 행복한 백수로 좀 살 좀 찌워갖고 오동통하게 만들어 봅시다.
Ha for Mo.
백숙이네 집에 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직업을 선택해 볼 건데요. 이제 채용하고 있는 거는 많아. 우리 꿈이 무엇이냐? 법조인! 법조인이 되겠다. 짜잔. 에? 뭐야? 일을 <laughs> 시작해 불었는데? 잠깐만, 제대로 다운이 안 됐네. 아니요? 잠시만요. 껐다 켜야겠어요. 자, 다시 도전해봅니다. 아, 그러네. 여기 뜨네, 이제. 그런데 이 모드의 이제 치명적인 단점 중 하나가 거의 대부분 확장팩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직업에 추가되는 확장팩은 거의 다 있어야지 이게 진행이 되네요. 자, 일단은 그래서 지금 제대로 집어넣었더니 당신은 이 직업이나 활동에 필요한 자격 요건이 충분하지 않습니다. 면접에 가거나 대학에 등록하세요 라고 쓰여 있거든요. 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? 아, 프리랜서는 되네요. 심지어 육체노동자, 안전요원 이런 알바도 다 안 돼요. 상점 직원, 베이비시터도 안 되고 되는 거는 프리랜서 하나밖에 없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면접을 등록하려고 했더니 또 하는 말이 회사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만 연락할 수 있대요.
Ah.
지금 다섯 시 사십오 분이라서 칼퇴했네, 칼퇴했어.
Uh-huh.
갑자기 첫눈이 왔나 본데요. 지금 뭘 들고 다니는 거야?
Suna.
떡꼬치를 왜 들고 다녀?
<laughs> For no.
아, 떡꼬치 주걱을 왜 들고 다녀? <laughs> 떡볶이 주걱. 드디어 면접 요청하기가 떴어요. 그리고 시간제 일자리 양식 작성하기도 있어요. 이거는 그 파트타임이고 면접 요청은 이제 정규직인 것 같은데, 지금 전화하는데 혹시 떡볶이 회사인지 <laughs> 떡볶이 왜 저렇게 소중하게 <laughs> 들고 다니냐고. 어? 뭐야? 회사 연락하기, 회사가 하나도 없는데? 네! 뭐야, 왜 아무것도 없어요? 아, 구직 스킬이 또 있대요. 그래서 그게 없어서 아무것도 안 뜨는 것 같은데 일단 고용노동부 서비스에 전화를 해볼게요. 내일 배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거 하러 가는 것 같아.
어, 레벨 상승됐다. 아, 어, 금방 왔네. 자, 이제 구직 기회 연구하기를 할 수 있으며 시간제 일자리도 찾을 수 있습니다. 자문을 받고 돌아왔어요. 떴다! 자, 버블티 가든, 먼치킨 동물원, 햄버거맨, 다이버, 어시장, 어쩌고저쩌고 되게 많네. 음, 우리 그 변호사가 꿈이니까요. 좀 관련 있는 거. 먼치킨 동물원. 안녕하십니까, 백수. 귀사는 저희와 함께 일할 훌륭한 인재들이 지원을 받아 항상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저쩌고. 어? 아, 이거 되는 게 아니네, 바로. 저희 인사부 직원이 연락을 드려서 지원 상황에 대해서 알려드릴 것입니다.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요? 지금 굉장히 긴장돼요. 자, 친구 와가지고, 아니, 코미디 기술을 습득해버렸네? <laughs> 글쓰기도 아니고 논리 기술 이런 거 필요할 것 같은데. 아니, 아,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찍었는데, 어, 지원해주셔서 감사하지만 불합격이라고 그렇게 메시지가 왔어요. 우리 떨어졌다, 야. 다시, 다시 작성하자. 방금 한 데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네요. 아, 그러면은 뭐하지? 판매왕을 해볼까? 판매왕이면 좀 영업이면은 말을 잘해야 되니까 좀 관련 있을 것 같아. 드디어 떴네요. 요리천국, 꼬투리 조경, 스트레인저빌, 국립기지. 요거는 소셜미디어죠? 군대 한번 들어가봐? 원래 우리가 구직할 때 한 군데만 넣어놓지 않잖아. 되네, 되네. 여기 단어, 단어, 단어. 단어차, 단어차. 알바도 단어. 오! 오, 대박! 당신의 사대조 할아버지의 증손자의 사돈의 팔촌이 돌아가시면서 어떤 이유에선지 당신을 콕 집어 지목하면서 막대한 유산을 남겼다는 사실을 알리려고 전화했습니다. 유산을 받으시겠습니까? 조건이 뭐죠? 어, 받았어! 이천오백! 뭐야? 조건이 뭐냐는데 왜 돈을 줘? 오, 아주 영리하군요. 흥, 사실 조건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조건 중 하나는 만일 당신이 조건이 있느냐고 <laughs> 묻는다면 조건을 달지 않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니 조건은 없습니다. 잠깐만요. 이게 맞는 거죠? <laughs> 근데 이 사람 죽은 사람이야. <laughs> 이 사람이 주는 건가 봐. 어? 어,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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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좋은 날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저희 바이마트 주식회사 웹사이트에서 작성해주신 직원 지원 서식을 보고 일자리 제안을 드리려고 전화를 드렸어요. 언제부터 출근하실 수 있나요? 죄송하지만 <laughs> 이미 다른 일을 찾지 못했어요. 자, 확인해보고 뭘 확인해봐. 당장 내일부터지. 백숙에는 좋은 인상을 심어주었고 취직할 수 있었습니다. 이거는 딱히 그 면접이 없네요. 어, 또 전화 왔다, 또 전화 왔다. 피터의 꽃잎과 꼬투리 조경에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면접 일정을. 네, 그럼요. 물론이죠. 내일, 내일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일단 잡아, 일단 잡아. 또 전화 올 수도 있어요. 엄청 많이 넣었잖아. 기다려본다. 아, 아. 아니, 청구서 왜 이렇게 비싸? <laughs> 만 육천 원 나왔는데요? 그러면 시간을 또 돌려봅시다. 여덟 시로 아침. 준비됐어. 어, 어, 전화 왔어, 전화 왔어, 전화 왔어. 요리 천국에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럼요, 물론이죠.
어, 잠깐만. 그러면 면접이 지금 몇 개 잡힌 거지? 뭐 일단은 뭐 되는 대로 가겠어. 아무데나. <laughs> 자, 이렇게 단정하게. 아이고, 아이고. 머리랑 화장도 바꿔야죠. 머리 이렇게 하면 안 되고. 자, 이 머리로 한번. 아이고, 근데 화장이 잠시만요. <laughs> 입술이 너무 보라색이고요, 지금. 자, 속눈썹도 붙여보고, 귀걸이도 해보고, 귀걸이, 진주 귀걸이. 단정해 보이죠? 됐어! 자, 취업 준비 끝났어. 짜잔! 자, 이제 불러주세요. 면접 준비 끝났습니다. 곧 열 시인데. 어! 아, 이거 아닌데. 이거 홀리데이. 이거 말고, 잠깐만! 오오오, 씨. 얼어 죽을 뻔. <laughs> 아니, 얼어 죽을 뻔. 벌써 열한 시야. 저기요. <laughs> 면접 취소됐나요? 아, 뭐야. 면접, 뭐야? 왜 다시 이거 이렇게 됐죠? 왜, 왜, 왜지? 유리천국이랑 이거 피터의 꽃잎 이거 둘 다 붙었었는데 왜 둘 다 활성화돼 있지? 다시 넣어야 되나, 이력서를? 벌써 밤인데요. 전화는 결국 오지 않았다. 아니, 왜 얘한테만 자꾸 카톡 오냐고. 놀러와. 그래, 마음대로 와. <laughs> 아, 나 진짜 춘심이. 아니, 뭐야, 끝났어. 다섯 시에 퇴근했어. 아, 뭐야, 사람을 기다리게 만들어놓고 진짜. 고교 졸업장 사본 요청하기. 어어, 아, 뭐야. 지원서는 잘 받았지만 면접에 선택되지 않았음. 이력서도 이제 쓸 수 있는데, 오, 거짓으로 가득 찬 이력서 올리기 되네. 리플리 증후군. 오, 이거 새로 생겼다. 라임라이트. 이거는 엔터테이너고, 어, 붓질, 화가도 있네요. 그 일단 다 넣어볼게요. 아, 뭐야, 또 안 됐어. 아유, 처음에는 잘 됐잖아요. 그때 면접 오라면서요. 아, 이거 참 안 되네. 거짓으로 이력서를 가득 채웠는데도 안 속네. 오, 됐다. 라임라이트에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이맘때쯤 괜찮을까요? 네. 아, 완전 되지, 완전 되지. 열 시 이십육 분 이쯤이죠? 나 또 기다린다? 어? 기다린다고? 나 지금 딱 옷 갈아입는다, 정장으로. 잠깐만. 혹시 이게 아까 전에 두 개가 둘 다 제가 수락해가지고 그게 겹쳐가지고 안 된 걸 수도 있을까요? 일단 거절해봐야겠어. 미안하지만 바쁠 것 같아요. 딴 데 면접 가야 되거든요. 자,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인데요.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주 경건하게 기다리고 있다. 그 면접 전화를. 어, 어! 떴다! 백숙의 면접이 한 시간 뒤에 시작됩니다. 준비가 되었나요? 완전, 완전 준비됐어요. 한 일주일 전부터 됐어. 백숙이 면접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갔니 이미? 와, 근데 지금 여기 보세요. 봄 된 거 보세요. <laughs> 벚꽃 피었어. 아니, 아까 전에 눈 온 거 보셨죠? 벌써 그렇게 계절이, 한 계절이 지나갔다. 음, 어? 어? 면접관은 백숙의 대답에 인상을 찌푸렸습니다. 대답을 새로 생각해내기. 혼란스러운 감정을 탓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기. 어, 어떻게 해야 될까? 새로, 새로운 대답을 해야 되는 건 좀 너무 가식적이지 않아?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 봅시다. 아, 씨!
아, 다시 저장하고 할걸. 어? 아, 다음에 연락하겠다는 통보와 함께 돌려보내줬습니다. 구직 등급 한번 마스터로 올려볼게요. 필승 이력서를 작성할 수 있고 범죄 분야의 직업도 찾을 수 있대요. 여기 필승 이력서 작성하기. 아, 자기소개서 작성하기도 있는데 자기소개서를 안 쓰고 있었네, 그동안. 어, 연락 왔다. 아무나 할 수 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 당신을 만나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근데 아, 고민되네요. 왜냐면 내가 법조인도 넣었거든, 이력서. 이거 미안하지만 바쁠 것 같아요. 뚝심 있게 한번 가봅니다. 아, 뭐야, 이거 혹시 법조인은 아니겠죠? 아, 보통 오전에 전화 오던데 진짜 그게 끝이었나? 아, 그럼 아까 거기 갈걸. 어, 전화 왔어요. 머스타드 클리닉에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어디더라? 여기 의사인가? 일단 네, 갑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내일까지 또 기다린다, 나. 아, 씨! 아, 이거 어떡해요? 이거 변호사 거긴데? 여기 가고 싶었던 건데. 이맘때쯤 괜찮을까? 근데 두 개 연달아서 하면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되나요? 아, 근데 포기할 수가 없는걸? 그, 물론이죠. <laughs> 조금만 더 뚝심이 있어 볼걸. 면접이 한 시간 뒤에 시작됩니다. 이거는 주말에 안 쉬네요. 준비가 되었나요? 네. 어, 면접 보러 가고 있대요. 지금 갔어, 갔어. 어? 어, 뭐야? 취업했대! 백숙은 좋은 인상을 심어주었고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어, 그럼 우리 변호사는? 잠깐만, 우리 직업이 뭐야, 그래서? 무직인데요? <laughs> 아, 그리고 이렇게 좀 쉽게 성공하는 이유가 지금 좀 기술을 몇 가지 올려놨거든요. 몇 가지 아니고 좀 많이 코미디, 카리스마, 운동, 연구 및 논쟁, 구직을 다 십으로 해놔갖고 된 거야. 이거 아까 전에 혼란스러운 감정을 탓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게 했다가 떨어졌잖아. 이번에 사과하고 대답을 새롭게 생각해내기 훨씬 더 나은 대답을 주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또 취업했어요. 예. 자, 그러면은 그 합격한 의사랑 그리고 법조인이 이렇게 열리거든요. 그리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하면 돼. 자, 법조인이 우리 꿈이었기 때문에 법조인 들어갑니다. 자, 여덟 시에 우리가 일을 시작해요. 드디어. 짠! 보너스를 달라고 상관을 설득하기. 회사 <laughs> 들어가자마자. 어, 백숙의 상관은 그녀의 논리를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일회성 현금 보너스를 받았대요. <laughs> 승진에 성큼 가까이 다가섰습니다. 완전 성공한 인생을 살게 됐답니다. 빠이!